안녕, 저는 김주니의 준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현장 체험학습을 가요. 오! 어디로 가냐면 코엑스를 갔다가 한강을 갑니다. 화장을 다 했습니다. 짠! 하늘쌤이 쿠키를 만들어주셨어요. 완전 짱.
나도 인사할래.
안녕. 나의 패션. 오늘 나의 패션.
너무 이뻐요.
자, 만나. 통화.
얘들아, 인도로 올라가, 인도로.
쌤 나오실래요?
너무 같이 나왔어. 뭐 네 채널이 있어 진짜?
네.
진짜. 구독과 좋아요. <laughs> 야, 그거 잘 써먹어.
아, 팔 아픈데?
원래 유튜브를 찍으려면 팔 하나쯤은 희생을 해야 되는 거야. 난 두 개. <laughs> 짠. 할 말 없. 저희는 이제 버스를 탔고요. 출발을 합니다. 짠니? 하나만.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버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나는? 이렇게 해야지 아무도 안 나올 수 있어. 에.
마이크를 키면은 카메라가
오. 아, 오. 오. 오.
응.
얘들아, 그냥 우리 외국에 왔다 생각하자.
오! Oh my God!
뭐야?
꺼졌네. 아. 아무도 안 들려. 사진 인화하고 가방 에코백 받았고 티셔츠까지 받았습니다.
여기 여러 군데 숨어 있으니까요. 또 맞추시는데 어려움이 없.
우와. 오. 우와, 신기해. 이. 아! 어, 이게 뭐야? 피아노다.
Hello? Hi, hello, hello. I want to
<laughs> 야, 만약에 영어로 말 걸면 어떡하지?
응, 응.
아, hello, hello 이런 다음에 my name is 주니키.
Hello. 바디랭귀지에.
오. 아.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어머, 내 거 봐줘.
이게 뭐야? 준이야.
와. 왜 이렇게 삐뚤 거 같냐? 네, 저기 인생 네컷 있어요, 저기. 저희 찍었어요. 아, 무서워. 떨 것 같아. 아, 무서워.
네, 셋업이고요. 자유롭게 체험해 보셔도 됩니다.
아, 저거요?
나 들어볼래.
아, 찍으셔도 돼요?
얼굴이 사라졌어.
영어 하시죠?
Hello.
Hello.
정면을 봐주시면 여기 조명이 있기 때문에 영상 고정. 아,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아, 네, 카메라 위에 있는 렌즈를
야, 모델이다, 모델이야.
저희가 이제 한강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현장 체험 학습을 다 마무리했고요. 한강에서 엄청 놀았고, 서희 씨는 뭘 찾으셨나요?
저 네잎클로버요. 그냥 늙었어요.
늙었대요.
늙은 네잎클로버.